수특 영어 오 강 이 번. 자, 세 명의 남자들이 그러면 사막화된 섬이니까 그냥 무인도 정도로 해석하면 될 것 같아요. 무인도에 있었어요. 근데 when they find a lamp, 그러면 얘네들이 램프를 찾았을 때, 근데 with a genie, 지니가 있는, 지니가 들어있는 램프, 그 무슨 램프고? 알라딘인가?
네.
어.
어? 응? 알라딘은 사람 이름인데요.
네.
그럼 지니는 뭐고?
지니는 요정.
요정이요.
아니 아니. 알라딘 이야기에서 지니 나오는 거 맞지?
네, 맞아요.
어. 하도 오래돼서. <laughs> 자, 그, 그것 안에 지니가 있는 램프를, 자, 영어로 지적하면 찾았을 때 무인도에 있었어요. 이렇게 되는데, 그래 하면 한국말 이상하잖아. 어, 그냥 무인도에 있었는데 이거를 찾았습니다. 그냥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그게 아, 안 중요해요. 안 묻습니다. After rubbing the lamp, 램프를 문지르고 난 후에 분사 구문이죠. 지니가 등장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I will give each of you. 너네들 각각한테 내가 one wish, 하나 소원씩 들어줄게. The first man says, 첫 번째 남자가 요렇게 얘기했어요. 자, 요거는 서술형, 아이씨, 너무 짧아서 안 낼, 안 될 것 같다. 어법. 자, I 뒤에 were를 썼어요. I 뒤에 were 쓰는 경우는 하나밖에 없죠.
가정법.
그렇지. 가정법이죠. 가정법 과거입니다. 지금 집이 아니죠. 그지? 지금 무인도잖아. 나는 내가 집이었으면 좋겠어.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하는 거기 때문에 가정법 과거로 가게 되는 거고요. 에프엔적인 문법 설명을 간단하게 하자면 if 가정법하고 조금 다르긴 해요. 거의 비슷하긴 한데 if 가정법 과거는 현재 사실의 반대를 가정이잖아. I wish 가정법에서 이제 가정법 과거는 기준점이 현재 사실의 반대가 아니라 주절의 시제의 반대를 가정하면 가정법 과거를 써요. 그리고 주절보다 한 시제 이전의 반대를 가정하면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요. 근데 그렇게 외우면 어려우니까 그냥 문장 외우세요. 그게 간단합니다. 자, 그냥 가정법이랑 똑같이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뭐 이거를 고쳐서 내진 않을 거야. 집이었으면 좋겠어. 그리고요, vanish 하면 사라지다 이런 뜻이거든. 요거 동사죠. 요렇게 말하고요. 동사 일 번 vanishes immediately. 즉시 뿅 하고 사라졌어요. The second man said, 두 번째에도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도 내가 집이었으면 좋겠어 라고 얘기를 하고 또 뿅 하고 사라졌어요.
이거 읽으니까 안 재밌드나? 여기서 좀 터졌는데. The third man says, 세 번째 남자가 난 내 친구들 그리워. 어, 나는 걔네들이 여기에 있었으면 좋겠어. 어떻게 된 거야? 갔다가 싹 다 다시 끌려왔죠. <laughs> 양아치 아이가 이거. 자, when hearing this joke, 이, 이 조크를 들었을 때, 자, 어, 어? 요, 요 문장 끼워 넣기 괜찮네, 요거. 요 문장. 자, 그러면 조크 얘기가 지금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이 this joke를 얘기하는 거고, 그죠? 요렇게 연결해 놓으면 되겠지. 우리가 이 농담을 들었을 때 우리는 활성화시킵니다. 우리의 지식을요. 근데 무엇에 대한? 지니에 대한 지식을 활성화시켜요. 머릿속에 떠올린다는 얘기죠. 근데 얘는요. grant 하면 원래 주다 이런 뜻이죠. 아니면 보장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어, granting three wishes, 세 개의 소원을 들어주는 지니에 대한, 아, 지니라는 애는 원래 세 개의 소원 들어줬었어. 이 얘기에 대한 지식을 떠올린대요. 그리고 뒤에 보니까 뭐가 나왔습니까? 우리는 또한 활성화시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앞쪽에서 여기에서 활성화시켜요 일 번 한 개 나왔고, 그래, 그리고 또한 여기 활성화시켜요 이 번 나왔지. 그러면 요 문장이 빠지면 또한 활성화시켜요가 말이 안 되지. 그러면 요거는 요 자리에 지금 빼박이지. 어, this joke 앞에서는 this joke로 받아주고 뒷문장으로는 activate, activate 이렇게 연결되면 되겠다. 그죠? 자, 우리는 또한 어, Desert Island Stories, 그러면 사막 이 아, 뭐 사막과 관련된 이야기들 정도가 되겠다. 음, 그냥 사막 이야기들을 활성화시키고요. 그런 사막에 관한 이야기들을 떠올리고 and how 어떻게 걔네 어 요렇게 두 개, 두 개 보면 되겠다. 어떻게 캐릭터들이 구조가 되어야 하는지 또는 그 캐릭터들이 구조가 되는 방법을 떠올립니다. 이러한 지식은요, 여기서 변형 문제 풀다 보니까 지금 이 also 있는 문장을 빼가지고 문장 끼워 넣기 너, 그, 그렇게 낸 문제도 있던데, 내는 목적은 그건 것 같아. 이 this knowledge에 해당하는 게 여기서 활성화시킨 이 지식과 지금 이 뒤에 있는 이 지식, 이거 두 개를 받아가지고 요렇게 요렇게 연결하라는 것 같은데 별로 안 좋습니다.
자, 이러한 지식은 우리에게 이거를 얘기해 준대요. 지니를 찾는 것은 아주 엄청난 기회야. 왜냐하면 options for rescue, 그러면 구조를 위한 선택은요, 매우 귀하기 때문에, 제한되어져 있기 때문에 어 그러면 지니를 찾는 것은 엄청난 기회인 거야 라는 얘기를 해줍니다. 자, the first two men, 두, 두, 앞에 두 명의 애들은요, 했어요. As 요거 expected. 자, 두 명의 애들이 예상한 대로 했나, 예상된 대로 했나? 그렇지. 두 명의 애들, 저 첫 번째 남자와 두 명의 입, 두 번째 남자의 입장은 우리 입장에서 예상하는 거고, 그제? 얘네들 입장에서는 예상이 되는 거겠지. 그렇지? 그러면 요거 앞에 they are가 있었는데 생략된 거고, 요거 expecting 쓰면 안 돼요. 요거 조금 중요. 자, 그러면 얘네들은 예상되는 대로 행동을 했어요. In accord to 하면 무엇 무엇에 부합하여, 무엇 무엇에 맞추어 이런 뜻이거든. 자, 이러한 지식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지식들, 아, 그러면 지니는 세 가지 소원을 들어주고 캐릭터들은 그러면 구조가 되어야 하는 거고 그거는 되게 어, 쉽지 않은 기회야 라는 것에 맞추어서 행동을 했는데 The story become funny. 언제 재밌어집니까? When the third man, 세 번째 남자가, 이거 낱말, 낱말도 좋고 빈칸, 빈칸이 더 둘 다 좋을 것 같다. 얘, 얘 중요. 우리의 기, 기대를 위반할 때 이야기는 재밌어집니다. 또는 뭐 벗어날 때 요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다. 그지? 그러면 요거 violate 위반하니까 재밌어져. 벗어나니까 재밌어져. 요거 주제문. 자, 요게 핵심이에요. 요거. 요렇게 두 개 expected 요거랑 violate 요거 어휘. 그 다음에 뒤에 하나 더 요거 false assumption. 요거나 violate나 같은 개념입니다. 자, 우리는 이거를 깨닫습니다. 우리가 there was just one possible ending, 하나의 단지 하나의 가능한 엔딩만을 생각하는데 그것은 별로 재미가 없어요. And 그리고요, 우리는요, 아, 어, are amused 감정 느낌이죠.
자, 우리가 예상하는 대로 그러면 셋 다 집에 가고 싶어요 하면 재미가 없는 거지. 그러면 우리는 재미를 느낍니다. That 요, 요 that은 요 amused를 수식하는 거대. 요 amused를 수식하는 우리 to부정사 할 때 부사적 용법에 감정의 원인이 있었지. 어, 그거랑 같은 개념이라고 보면 돼. 요거 빨간색 요것도 챙겨놓자. 뭐 해서 우리는 we made a false assumption. 잘못된 가정을 할 때, 우리의 가정이 잘못되었을 때 재미를 느낀대요. 다시 얘기하면 우리의 기대에서 벗어났을 때 재미를 느낀대요. Of only one ending. 오직 하나의 엔딩의 잘못된 가정을 했을 때. 그러면 지금 violate랑 false assumption이랑 같은 개념이죠. 괜찮나? 현재 이해되나? 오케이. 그래서 요것도 false 어, assumption이 false assumption으로 잡자. false assumption 하면 amused. 그러면 밑에서도 정답도 어, 예상이 위반되었을 때 우리는 조크를 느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정답 삼 번 가면 될 것 같네요. 그래서 위에도 하나 가놓을까? 뭐 anticipation, assumption, expectation 다 같은 개념이지. 그러면 하나만 적을까? expectation 적을까? expectation 이 얘가 틀렸을 때, violate 되었을 때 얘는 joke 이렇게 적어 놓으면 되겠네. 됐나요? 그럼.